네, 공달입니다. 요즘 사는 게 힘들다 라고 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대부분은 비슷한 것 같아요. 사는 게 왜 이렇게 무의미하지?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는 것 같다. 저도 요즘 이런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. 이 시대가 우리한테 역할을 안 준 게 아닐까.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누구로 살아야 될지도 잘 모르겠는 거야. 각설하고 제 지인 중에 40대 초반에 베트남에 넘어가서 모두가 꿈에 그리는 그 베트남 어린 여자랑 국제 결혼에 성공한 아저씨가 있거든요. 업체를 통한 그 중개의 결혼이 아니라 본인이 연애를 통해서 결혼하신 분이고 아내분 나이가 굉장히 어리고 미인이셔. 이 아저씨가 누구냐면 트리스탄 님이라고 5년 전에 이 엠생 따라 삼천리 인터뷰에도 한번 나왔던 분이에요. 정말 관리가 잘 된 아저씨야. 제가 이분이 특히 좀 기억에 남는 게 이때 이 영상을 찍고 나서 몇 달 안 돼서 연락이 왔어요. 자기가 지금 베트남에 가 있는데 베트남이라고 하는 나라가 너무 좋다고 나한테도 막 극찬을 하는 거야. 지금 한국에서 느낄 수 없는 사람 사는 냄새가 난대. 그러면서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에 자기 근황들을 올렸는데 전 처음에는 좀 이해가 안 됐단 말이에요. 그냥 배경 사진만 보면 무슨 한국의 80년대, 90년대 같아. 노란 장판에 막 길거리엔 세발 자동차, 오토바이 이런 것들만 보이고 얼핏 보면 되게 낙후되어 보이는 거야. 그냥 우리가 딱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그래도 베트남보단 우리나라가 좀 더 선진국이고 뭐 신축 건물부터 해서 나라의 치안, 그냥 모든 게 훨씬 더 세련되어 있잖아요. 근데 대체 왜 한국에서 40년을 넘게 살아온 분이 베트남에 가고 나서 여기가 훨씬 더 행복하다고 하는 건지 전 정말 이해가 안 됐단 말이에요. 나름대로 한국에서도 그냥 돈 잘 벌고 잘 살고 있던 분이에요. 그래서 항상 그 베트남이 좋다고 하는 이유가 뭘까 궁금했는데 이 트리스탄 아저씨가 올해 결혼을 하고 나서 그 신부의 표정과 하객의 표정을 보고 알았어. 사람들의 표정이 되게 해맑아. 그 신부와 가족의 표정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아저씨가 그 베트남에서 악기 연주 학원을 하는데 거기서 연주를 배우는 그 학생들의 표정도 되게 해맑아 보이는 거야. 여기서 이 아저씨가 왜 베트남이 행복하다고 했는지 알 것 같더라고. 한국에선 느낄 수 없었던 누군가의 남자친구로서의 역할, 지금은 남편으로서의 역할이겠죠. 그리고 사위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. 지금의 우리나라보다 못하지만 한참 성장 중인 그 베트남이란 나라의 분위기, 성장 흐름에 따른 미래가 보인다는 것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의미가 되어주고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행복일 수 있었다는 거죠. 물론 이것도 그냥 상대적인 거예요. 베트남 남자의 입장에선 우리의 존재가 굉장히 우울할 수도 있어. 자, 다시 우리나라 얘기로 돌아와서 예전엔 그래도 각 사람들에게 전부 각자의 역할이 있었어요. 아버지는 가장, 어머니는 살림, 자식은 자식의 역할을 다하는 것. 그리고 상대적으로 취업의 문턱도 많이 열려 있었죠. 뭐 과거에는 엘리베이터 걸 이런 직업도 있었잖아요. 아무튼 적어도 나의 자리라는 게 있었어. 그 자리가 좋든지 싫든지 그래도 내 역할이 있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는 알았단 말이에요. 사람은 자기의 역할이 있을 때 그 존재감을 느끼거든요.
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소속감을 느끼고 나는 이걸 하는 사람이야, 나 스스로를 설명할 수 있을 때, 그럴 때 내가 왜 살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풀리는데 아무도 내게 그런 걸 주지 않아. 사장은 사장의 도리를 하고 직원은 직원의 도리를 하고 부모는 부모의 도리를 하고 이렇게 내 역할을 잘해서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성과를 이뤄냈을 때 우리는 그럴 때 어떤 행복감을 느끼는데 지금의 대한민국은 그런 역할에서 오는 존재감이라는 게 희석되고 있다는 거죠. 왜 예전에는 회사에 취직하면 그게 전부였던 시절이 있었죠. 과장, 부장, 사장, 호칭이 곧 역할이고 그 역할이 곧 나의 정체성이던 시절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계약직, N잡, 프리랜서, 정체성이 희미해지고 그냥 나 혼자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그리고 옆에 누군가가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. 그냥 하루하루 일을 할 뿐이고 내가 지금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기 어려운 사회. 그러니까 존재감이 없고 내가 누구인지 설명하고 싶어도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거죠. 이런 흐름은 결혼과 출산에도 연관이 있어요. 결혼이라고 하는 그 사회의 가장 작은 울타리, 그 안에는 그래도 명확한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. 남편은 남편의 도리, 아내는 아내의 도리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결혼도 안 해, 출산도 안 해, 부모의 역할도 배우자의 역할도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난 대체 뭐지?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. 요즘은 다들 혼자 사는 게 가장 편하다고 하잖아요. 그냥 1인 가구로 혼자 신축 오피스텔에 살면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내가 번 돈을 자유롭게 나한테 쓰고 사는 것, 누군가에게 나를 맞춰야 될 일도 없고 책임질 것도 없는 이 상황이 그냥 너무 편안하고 재밌는 거야. 근데 그 편함과 동시에 내 역할의 부재에서 오는 나의 그 존재 자체에 의문이 생기다 보니까 점점 허무하고 공허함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. 어쩌면 우리는 정체성 공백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하고 싶은 걸 해라, 이런 말은 그냥 멋지게 들리긴 하지만 그 말은 정체성이 없이 그냥 헤매고 있는 사람들에겐 더 큰 혼란을 줄 수도 있죠. 뭘 하고 싶은지 아직 나도 잘 모르는데 자꾸 하고 싶은 걸 하라고 하니까 결국 자기의 역할을 찾지 못한 채로 나라고 하는 사람이 뭔지 모르고 하루하루가 흘러가는 거예요. 분명히 일을 하고 맛있는 걸 먹고 재밌는 걸 보고 살고는 있는데 이게 맞나 싶은 그 쎄함이라고 할까요? 저도 최근에 이런 비슷한 기분이 들었고 이걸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 그러다 찾게 된 요즘 제 취미가 개 산책이거든요. 이게 무슨 거창한 역할이 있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 강아지는 하루 종일 내가 언제 자기를 데리고 산책을 나갈까 나만 바라보고 있어. 그럼 나는 여기서 이 강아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됩니다. 오늘 나는 강아지를 웃게 해주는 산책 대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역할, 경청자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있지요.
삶은 고통의 연속인데도 우리는 왜 이 삶을 살아가고 싶을까요? 그냥 사는 게 되게 힘들잖아. 근데도 계속 살고 싶단 말이에요. 이에 대해서 쇼펜하우어는 의지라고 했고 니체는 그 의지 너머의 극복이 중요하다고 했죠. 그리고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삶이 너에게 왜 존재하느냐 라고 묻는다면 너는 그것에 고통의 극복으로 대답해야 된다. 지금의 사람들은 단순히 생존을 넘어서 어떤 개인의 삶의 의미를 추구하고 싶어 하죠. 이미 매슬로우의 욕구 중 하위 단계의 욕구들은 기본적으로 충족되어 있는 세상이 되었으니까요. 프랭클은 죽음의 수용소에서 말했습니다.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동기다. 우리는 무의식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무언가에 기여하고 싶고 연결되고 싶고 증명하고 싶어 하죠. 그 역할의 중요성이라는 게 저도 사실은 정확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무언가에 이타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의미를 주는 게 아닐까요?